네, 오늘은 보로 19랭크 찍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어렵긴 하지만 좀 트로피 많이 뺏긴 해요. 그래도 일단 최선을 다한 때까지 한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제 팀은 에드거고요. 에드거면 뭐 괜찮죠, 그래도. 그나마 나은 편이기 때문에. 근데 가젯이랑 스타파워랑 하이퍼차지가 없고요. 뭐 괜찮습니다. 실력만 좋으면 그딴 건 다 필요 없어요. 오, 에드거, 오, 에드거 오, 그렇지. 더블 킬까지. 이건 내가 잡고 일단. 그 다음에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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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속 피해. 아, 그거를 못 피하네, 진짜. 아, 하지만 내가 캐리하지 뭐. 그렇지. 가운데 지를 설치해놓고. 그 다음에 이제 적이 어디 있는지 상대방 2등이 남았고요. 한 팀 어디 있는지 좀 살펴보러 가겠습니다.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좀 보고 오겠습니다. 아, 저기 딱 뭉쳐있네. 그냥 이러면 내가 캐리하지 뭐. 아, 쉽다. 내가 캐리했다, 진짜. 너무 쉽다, 진짜. 이게 캐리가, 이게 안 돼? 19, 19가. 아, 2점.